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 일본 경제 이번에도 위기 모면입니다. 지금 엔화가 엄청나게 공격을 받아서 엔달러 가격이 천장을 뚫어버렸어요. 엔화의 값어치가 바닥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이 화폐 유동성 정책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밀어붙이고 있어요. 이거 계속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지금 쭉 흘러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파악해야 하는 포인트가 그럼 무엇일지 오늘도 차근차근 확인해 보겠습니다. 며칠 전 일본은행이 여전히 영 점 이오 포인트로 금리로 십 년물 국채를 무제한으로 매입하겠다, 대규모 시장 조작을 하겠다라면서 자신들의 입장을 밝힙니다. 그리고 바로 엔화가 튀어버렸어요. 엔달러 백삼십 선이 바로 그냥 뚫렸습니다. 시장에서는 이제 우려 섞인 목소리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본 경제는 정상이 아니에요. 당연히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일본은행은 전략을 펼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전략이겠어요? 정상이 아니라는 거를 최대한 숨기고 정상인 것처럼 외부에 보여주는 그런 전략을 펼칩니다. 그런데 지금 정상이 아니다, 일본 경제가 좀 이상하다라는 수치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 일본은행이 노는 거 아닙니다. 당연히 아니죠. 일본은행은 계속 대규모 시장 조작을 지금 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대놓고 하는데 그걸 지금 막 뛰어넘는 시장의 반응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 민간에 대놓고 이 수치가 보여졌다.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겠습니까? 어, 이 수치가 지금 우리가 알 정도로 튀어버렸다. 이거 일본은행이 컨트롤이 먹히지 않고 그동안 수면 아래에 있었던 모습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거, 어, 일본은행이 조작하는 거 그 이상으로 시장이 지금 불안하구나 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또 엔달러 환율이 난리가 나면 기본적으로 시장 대규모 조작을 막 해가지고 막 눌러가지고 이걸 다시 안정화시키거나 아니면 금리를 막 올리거나 무언가를 해서 이거를 지금 진정시켜야 되는데 일본은행은 오히려 지금 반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왜?
우리도 이거 안정화시키고 싶은데 그렇게 했다가는 큰일이 난다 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랬다가는 일본 경제가 박살이 날 수 있다 라는 걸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돼요. 기사부터 조금 읽어보고 또 넘어가겠습니다. 일본은행이 이십팔 일 단기 정책금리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장기금리인 십 년물 국채금리를 제로로 유도하는 현행 대규모 금융완화 정책을 유지하기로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요. 무려 팔 대 일의 찬성 다수가 장단기 금리 조작을 하는 금융완화책을 지금 계속하겠다. 이 말은 일본은행은 계속 이렇게 가겠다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십 년물 국채가 영 점 이오 포인트 금리로 무제한 사들이는 지정호폐, 매 영업일을 이제 막 대규모로 시장 조작을 하겠다라는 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다만 일본은행이 지금 계속 걱정해야 하고 있는 물가 상승의 일시적이라는 관점을 지금 이야기하면서 현행 금융정책은 이상이 없다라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거기에 금융정책회의에 일본은행이 장기국채 이외에도 자산 매입 규모도 유지하겠다. 대규모 정책을 계속하는 거예요. 이 나라는. 당분간 상장지수 펀드 매입을 연간 십이조에 우리나라 돈으로 백십칠조 육천백억 원. 이거 어마어마하죠. 연간 백이십조가 일본의 주식시장에 들어가서 일본은행이 주가를 부양한다라는 거예요. 이는 곧 일본 중앙은행이 이거를 안 할 경우 일본의 이 주식시장이 가라앉을 수도 있다라는 걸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부동산 투자 신탁도 연간 천팔백억 엔으로 계속 지금 뭐 매입을 하고 있다. 한마디로 일본은 정말 대규모 그리고 대놓고 조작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 확대 전과 같은 정도로 매입을 하거나 이제 계속 유지하겠다 그거예요. 일본은행이 지정호폐에 관해서는 명확히 응찰이 예상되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매일 하겠다. 이게 시장금리를 억제하는 자세로 지금 보인다. 한마디로 금리가 올라가면 문제가 발생이 될 것 같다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물가 상승률 전망치 인상이 우크라이나 침공이나 원유 천연가스의 가격 급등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됐구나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돈의 힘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외부의 요인으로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는 이상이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가 뭐 이렇게 튀었다라는 이야기. 이렇게 내려보면요. 이제 코로나십구 재확산을 더해서 자원 가격 상승으로 해가지고 지금 요 부분이 문제가 발생이 됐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원래는 뭐 이 돈을 열심히 찍어서 국내 총생산이 막 올라야 되는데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조금 가라앉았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요 부분이에요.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도 이거고요. 인플레 속에서 금리 인상을 진행하는 미국과 다르게 대규모 완화를 계속하는 일본의 정책 방향성이 지금 만들어지면서 미일의 금리 차가 확대되고 금리가 높은 달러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 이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어쩔 수 없이 계속 대규모 정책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당연히 우리는 뻔히 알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해외에서 구매하는 원재료 가격 등에 밀어올리는 엔저가 기업의 가격 인상을 통해 소비자 부담을 증대시키고 있는 거에 일본 정부가 경계를 하고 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계속 이 노선을 가는데 부작용이 발생될 경우를 이제 대비하고 있다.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요 부분이죠. 엔저가 이대로 진행이 되면 일본은행은 연내 정책 수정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랑, 구체적으로 금융정책의 선행지침이 장단기 금리 조작에서 용인하는 장기금리 상한 영 점 이오 포인트랑 영 점 오 포인트를 넓히는 안, 또 일본 은행의 금융완화 자세를 시험하기 위해서 투기 세력이 엔매도 달러 매수 가속화되는 거를 우리가 또 배제할 수 없다는 등 그런 이야기가 여기 또 있습니다. 이거 그냥 간단하게 포인트가 그럼 뭡니까? 일본 경제는 정상이 아니다라는 거를 그냥 알 수 있는 거야. 이 기사만 읽어보더라도. 지금 망해도 이상하지 않는 나라다. 근데 정치적인 그리고 국제 질서로 인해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버틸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지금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점점 버티고 있는 부분들이 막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엔달러에서 막 튀는 것 같은 경우와 이제 민간 그리고 언론에서 어 일본 경제 이거 왜 이러지? 그런 의구심이 지금 들었다라는 이 시그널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는 거예요. 금리 올리면 일본 경제가 정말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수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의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거 국채. 일본은 정부가 돈을 벌어들이는 게 이렇게 엄청 많은 게 아니에요. 세입과 세수가 지금 안 맞아요. 그러니까 국채를 계속 찍을 수밖에 없는 거고, 내가 열심히 또 일본의 다른 뭐 서비스나 일본 국민들과 뭐 또 에스오씨나 이런 거에 투자하는 돈, 이 돈은 천조에 가까운데 실질적으로 세금이나 이런 부분으로 벌어들이는 돈은 오백조에 가깝고 나머지 돈은 국채를 발행하고, 당연히 이 국채를 발행하는 게 미래 소득에 대한 거를 담보로 가져오는 건데 금리를 제로로 해야지 이게 싸게 먹히는 거지. 만약에 금리를 정상화로 이게 돌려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되면 이거 이자 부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오백조나 아니면 신규를 더 찍던가 뭔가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건데, 그러면 일본 정부는 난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고 미국 경제는 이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정상금리로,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줘도 일본은 따라가고 싶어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금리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언젠가는 만들어져요. 계속 제로금리를 영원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히 할 수 있었으면 애초부터 일본이 아, 우리 물가 상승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때쯤 되면 금리를 올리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한평생 하겠습니다, 제로금리. 그리고 미국도 제로금리만 쭉 하겠죠. 그렇죠? 다시 이야기를 조금 돌아오면 미국이나 유럽은 이제 정상금리로 돌아갈 퍼포먼스를 이제 이미 하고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이 말은 일본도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무언가 보험 장치를 마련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또 무엇 어떤 카드가 나올지는 모르는데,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야 되는 거고, 이는 곧 일본 경제가 오늘 내일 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질질 끌고 가는 그 상황. 그리고 또 이걸 역설적으로 다시 돌려보면 미국 경제가 지금 제로에서 다시 이제 정상금리로 돌아가는 걸 보면, 아, 미국 경제는 일본 경제처럼 완전히 박살난 게 아니라 그래도 이런 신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은 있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번 일본이 뭐 이것 때문에 바로 망한다 그러진 않을 거예요. 계속 어떻게 해서든지 수습하고 수습하면서 끌고 갈 겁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이제 취약한 부분이 계속 드러나면 언젠가는 폭삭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거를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구십 년도에 잃어버린 십 년 뭐 이거 시기가 지났다 하면서 일본 경제 이제 망합니다. 그런 얘기 수차례 다양한 사람들이 얘기했는데 그때 일본 안 망했어요. 그리고 아베노믹스가 나왔을 때도 아, 이제 일본이 갈 때까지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양적 완화를 엄청나게 하면서 돈을 찍어내는군요. 이거는 시장의 논리, 자본주의 논리로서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본 망합니다. 이제 곧 망하겠네요. 이래도 일본 버티고 버텼어요. 물론 일본 자력으로 버틴 게 아니라 미국과 유럽이 도와준 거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엔달러가 튀었다라고 해서 일본 경제가 와 박살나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서서히 댐의 균열이 이제 가는 그런, 그리고 이게 갑자기 뭐 오늘 내일 무너질 수도 있지만 아, 이제 일본 경제는 역시 계속 침몰하고 있구나. 우리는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이번에도 조금 설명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